자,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여기 있던 <laughs> 목소리 왜 이래. 어, 우선은 빠르게 얘를 우선 무시하고 가야 됩니다. 아, 우선, 어, 우선 얘는 죽여. 빨리 죽이고 빨리 튈게요. 이거 무조건 한 마리 죽거든, 죽거든요. 잡히면 거의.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를 뚫어요. 그 다음에 저는 따로 분리를 해서 저, 저 뒤에 있는 꼬맹이들을 좀 죽이겠습니다. 어딨어? 빨리 와. 어, 나한테 다가오네, 꼬맹이들. 아, 아파, 아파. 우선 이렇게 한 다음에 똑같이 하면 돼요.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얘가 세졌다는 건데, 우선 한번 독을, 어, 얘는 안, 아, 얘는 안, 돌이 안 되네. 처음 알았네. 한 번도 안 써봐서 얘한테. 어, 얘 이게 위험한 이유가 있어요. 이게 돌이 떨어져요, 이제. 아, 아파, 아파. 하늘에서 돌이 떨어져가지고 이게 이렇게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. 또 똑같이 계속 반복만 해주면 돼요. 다시 부르고 가자. 아니, 나 때리지 마, 이씨. 체력도 없네, 이 아저씨. 똑같이 또 때려줍시다. 불러, 불러. 다 부르고 또 한 대 때리, 맞, 맞고 있을 텐데, 어, 이렇게. 이렇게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. 근데 얘는 돌이 안 통하네요. 그건 처음 알았어요. 돌 안 통하는 거. 돌로 죽이려고 했는데 그냥 이렇게 죽여야겠네, 뭐. 다 복귀한 다음에 이제 부릅시다, 또. 이건 반복하면 돼, 얘는. 되게 쉬워. 아파, 이씨. 그만 때려. 팔이 길어져, 무슨. 로켓펀치 때문인데 팔이 길어지네요. 근데 얘 왜 이렇게 약간 옆으로 쏠렸냐? 와. 근데 약, 약발이 떨어졌어. 약발, 약 좀 먹여야 돼. 이렇게 바꿔야지. 또 얻어맞고 있겠다. 아우, 씨, 체력 없어. 죽어, 임마, 씨. 이게 아마 마지막 턴 아닐까? 죽을 것 같은데, 이 턴에? 어, 죽였다, 죽였다. 죽였어요, 이건. 어, 죽였죠. 또 맞고 있을 테니까 때려 죽이고. 됐다. 가자, 이제. 빨리 옮기고 갑시다. 힘드네. 이거 먹고.
어, 자이로 블록이네, 여기도 똑같이. 보물 다 모았고요. 갑시다, 이제. 아, 근데 아저씨가 체력이 없어. 많이 맞아가지고. 따라와. 갑시다. 아, 이거 마지막 스테이지를 근데. 아, 보스는 아니네. 그럼 우선 보스 전까지만 해야겠다. 보스는 아니니까. 아, 뭐야. 근데 또 여긴 폭탄 설마 떨어지냐? 아이, 뭐야. 독벌레가 나오네. 돌대 우선. 귀찮으니까 이런 거. 어디 있지? 도대체. 여기, 아, 여기, 여기 벌레 있네. 얘, 얘 죽여야겠네. 와봐. 어, 우선 얼고. 얘 원래 못 죽이고 아마 뒤집어서 쫓아내야 되는 걸 텐데. 어쨌든 죽이겠습니다. 어딨어? 황금벌레. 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뭐야, 황금벌레가 아니네? 어디 갔어? 너 어디 갔냐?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다. 여기, 여기 왔나 보네. 어딨어? 빨리 나와. 어, 나왔다, 나왔다. 돌. 원래 뒤집으면은 그냥 공격해서 뒤집으면 그냥 보물 나와요. 그냥 전 돌로 해서 이렇게 죽이는데 원래는 못 죽이고 돌 없으면 못 죽여요. 안 죽어서. 돌 있어야 죽여요. 거의 다 모은 것 같은데 보물도. 뭐야, 로스트 자이로 블록? 뭐 이렇게 종류가 많냐. 어쨌든 갑시다 이제. 아, 아직도 마지막 층은 안 왔어? 뭐 이렇게 많지 스테이지가? 여기 이렇게 많았던가 스테이지가? 어쨌든 여기 또 폭탄 떨어질 것 같아서 그냥 제가 좀 정찰을 하겠습니다. 아, 뭐야, 왜 데리고 왔어? 데리고 오면 안 되지. 요리시켜놔. 아, 뭐야, 여기 보스네 또. 심지어 여기 물로만 죽여야 돼? 나 물 몇 마리냐? 그러면 어쩔 수 없다. 우선은 다시 부른 다음에, 아, 차피크민도 괜찮구나. 왜냐면 얘도 물의 면역이지. 얘랑 얘 데리고 갈게요. 이십일 마리? 우선 이거 좀 매이고, 얘는 아마 돌이 먹힐 텐데 그렇다고 뭐 바로 죽진 않을 것 같은데. 돌.
돌로 때리면 근데 애가 약간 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. 그래도 죽긴 하니까 그냥 이렇게 때려서 죽일게요. 와. 아, 뭐야. 아, 높아졌어, 위치가. 기다리다가 아마 한 번 더 낮아질 텐데 그때 좀 노리겠습니다. 이렇게 달라붙어서. 어, 뭐야, 안 닿아, 이게? 아, 이게 안 닿, 아, 닿지? 왜 안 닿나 했다. 닿아야 돼, 이거. 어, 기관총 쏘기 전에 공격할 거야, 계속. 야, 걔- 얘는 이렇게 죽일게요. 상당히 귀찮아가지고. 아니, 왜 이렇게 아, 안 와, 씨, 좀 빨리 그냥 인식을 해, 날. 또 아마 깰 텐데 다시 뿌리고. 벌써 총 뿌렸네, 일단. 아, 이게 안 닿아. 안 되겠다. 이거 우선 피해야겠다. 피하자. 뭐야, 한 마리 맞았어. 아, 두 마리 맞았어. 잠깐만. 아, 이게 이렇게 맞는다고? 벌써 네 마리나 죽었네. 랜 써요, 어차피. 상관없어. 그냥 죽일게. 다시. 아, 이거 또 안 맞아. 이 각이 약간 좀 이상해. 내가 키가 높아가지고 잘 안 맞는다, 이거. 이 턴에 죽일 수 있을 것 같다. 잘 죽어. 죽는 장면을 못 봤네요. 석화채로 죽어서. 아, 근데 옛날에 한번 봤으니까. 가자, 얘들아. 아니다, 얘는 다 분리시킨 다음에 내가 따로 가야겠다. 물이 있어가지고. 음, 메모러블. 어, 다 모았네요, 보물도. 이제 그러면은 다 부른 다음에 나머지 애들 팔십구 마리 많이 죽었네요. 가자. 아, 뭐야, 아직도 남았어? 뭐 이렇게 많이 남았어? 또 물 피크민 필요하겠네. 얘는 또 왜 이렇게 거미가 많냐? 아이, 보라색은 따라오지 마. 자, 가자. 죽이고. 어, 뭐야, 얘 나오네? 아, 왠지 거미가 많더라. 얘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이긴 했는데. 아씨. 나 따라오지. 너, 넘어올 것 같은데, 여기? 아, 그럼 어쩔 수 없다. 얘도 따로 죽여야겠네.
우선은 다 부를게요. 그냥 여기는 넘어오니까 여기 돌로 만들게요. 아, 여기 너무 높아. 근데 위치가 중앙에 들어간 다음에 너, 너 범위도 다 도구, 도구로 돌로 만들어. 얘가 아마 어, 이렇게 낮아질게요. 좀 때립시다. 아까 걔보단 체력이 약할 거예요. 아까 걔가 더 센 애거든요. 어, 다시 돌로 만들고 빨리 죽입시다. 죽였어요. 어, 됐다. 가자. 아, 잠깐만. 자, 잠깐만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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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. 너는 뭐해? 넌 도대체 뭐하고 있냐? 이거 나를게요, 빨리. 돌로 만든 다음에 다. 여기가 아마 마지막 보물인 것 같아. 어, 마지막 보물 맞네. 우선은 다 따로 갈게요. 위험하니까. 애들이 많아가지고 몬스터가 많아서. 다 부르고 나머지 팔십구 마리 갑시다. 뭐야, 몇 마리 죽지 않았지 설마. 죽은 거 아니겠지? 잘못 인식돼서? 마지막 층이네요. 아, 안 죽었나봐. 안 타 애들. 어. 우선은 여기서 한번 녹화 끊겠습니다. 끝. 저 해파리는 뭐야? 어쨌든 녹화 종료 끝.